네, 오늘 또 잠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좀 좋은 흐름, 특히 우리 뭐 주식 프리패스반 유튜브 등에서 언급했던 종목들 오늘 홈런이 또 많았습니다. 그래서 또 감사의 코멘트 있었고 또 가입을 해주신 분도 있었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분 좋아서 하는 라이브 방송 여러분들도 함께 늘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일정이 이제 저도 외부에 좀 나가야 되는 일정이라서 오늘 좀 일찍 시작했습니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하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전히 뭐 저는 좋다, 좋은 추세를 가진 종목 5개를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이제 뭐 이번 주에 이슈는 15일인가요, 그죠? CPI, 네, 그 다음에 16일 우리 금통위 기준금리 어떻게 될 거냐, 그 다음에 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뭐 등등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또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한 가운데 아무튼 예, 본인이 보유한 종목이 잘 갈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잘 발굴하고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만의 스타일대로 한번 예, 가보도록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를 통해서 주식 투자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는다, 그런 분들이 많이 좀 생겨서 저도 기분 좋고, 또 가장 공신력이 있다, 또 수익이 잘 나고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감사드리고, 저도 이제 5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유튜브 주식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추세가 중요하고 실적이 중요하고, 그래서 항상 우량주가 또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여러분들도 항상 우량주의 실적은 놓치지 않길 기대합니다. 자, 여전히 좋은 추세 top 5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홈런 쳐서 감사의 커멘트가 있었고 익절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익절은 언제나 옳다. 자, 먼저 오스테오닉입니다. 오스테오닉. 예, 우리 유튜브 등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그런 종목이고, 지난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예, 관심 종목으로 한 두세 번 나왔던 종목이고, 그런 가운데 오늘 사실은 뭐 장중 거의 24% 급등, 예, 오늘 일부 팔았던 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제 대량 거래의 급등은 예, 한 50% 팔고 내일 또 급등하면 나머지 50% 팔고, 이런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의 선택이 중요하다 참고하시고, 자, 두 번째 종목은 여러분 뭐 어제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라이브 방송, 예, 거래량 급증 종목 오상 헬스케어 어저께 그죠? 예, 오늘 뭐 거의 장중 뭐 20% 넘게 상승했죠? 예, 너무 좋다. 다만 이제 또 한 번 더 급등한다면 과감하게 매도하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세가 좋은 종목 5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먼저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자, 1월 19일 다가오는 일요일이죠. 예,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종목 발굴과 선정 노하우, 차트 분석, 추세 분석, 관심 종목 top 10 등. 예, 요 강의랑 같이 하는 반이 바로 주식 6개월 프리패스 반 강의입니다. 6개월 플러스 3, 총 9개월. 예, 그래서 2월 28일까지만 여러분이 신청해 주셨는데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2월 28일까지만 일단 상반기에는 모집을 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예, 이렇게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자세한 강의 공지 또 신청 방법은 예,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곧바로 갑니다. 자, 오늘의 추세가 좋은 5개의 종목은 뭘까? 네, 5개의 종목은 뭘까? 하나씩 하나씩 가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종목은 HL만도입니다. 우리 주프반 유튜브 등에서 또 여러 번 언급했던 HL만도. 여러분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 자, HL만도 일봉 차트 점수 여러분 100점 만점의 점수 한번 줘보고 갈까요? 한 두세 분만 뭐 답을 주면 함께 쭉 가는 걸로. 자, HL만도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여러분? 점수를 한번 줘보면 좋겠다. 네. 답이 없으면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가볍게 인사드리는 걸로. 자, 여러분 있을까요? 네. 지금 보고 계신데 답은 없네, 그죠? 네, 답은 없는 우리 박광섭 씨 95점 좋습니다. 자, 일단 뭐 HL만도의 지금 추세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21선 대응하면 어떨까, 그죠? 저점을 높여가면서 예, 사부작 사부작. 지금 일봉상으로는 신고가 view가 너무 좋다. 이런 종목을 보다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박강석 씨께서 그렇게 점수를 주셨기 때문에 저도 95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강생들, 가입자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두 번째 추세가 좋은 종목은 DIT입니다. 우리 민철박 97점 좋습니다. DIT. 종목 발굴과 선정에 대해서는 그 누구한테도 지고 싶지 않다. 두 번째 DIT. 자, 여러분 DIT의 일봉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줘보세요. 오늘 딱 시간은 한 15분 할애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외출을 해야 돼가지고 여러분.
내일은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들하고 남양주시 임장을 하고, 모레는 이제 용인에 가서 또 골프를 치는, 예, 치열하다. 네, 틱톡 90, 박광섭 89점 좋습니다. 자, 일단 DIT 계속해서 하락 추세 별론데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 거래 이런 것들은 저는 오히려 매집의 흔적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은 사부작 사부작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탔고 거래량 좋다. 그래서 저는 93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IT. 자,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추세가 좋은 종목은 케이프입니다. 자, 과연 케이프의 일봉의 점수는 여러분 몇 점일까요? 자, 케이프의 일봉 점수 여러분 주세요. 케이프. 점수는 여러분 뭐 각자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정답이 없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뭐 빵점 줄 수도 있고 50점 줄 수도 있고 100점 줄 수도 있고 95점 줄 수도 있고 각자의 선택. 다만 이제 본인이 보유했다면 100점이죠, 여러분. 그죠? 케이프 점수. 네. 자, 우리 틱톡 0889, 네, 박강섭 씨 85 좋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가면서 올라가는 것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요 선에 대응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점이 있고, 지금 어찌 보면 원고, 투고, 쌍고점 올라왔어요. 내려가면 조금 힘든데 어쨌든 여기를 다시 지지하면서 돌파한다면 이런 자리 상당히 좋은 자리. 단기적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여전히 매력적이다. 다만 대응을 잘 해야 되겠다. 네, 94점. 다만 여기를 돌파 못하고 꼬꾸라진다. 특히 21선마저 깨진다면 오히려 매도. 예, 그런 부분들은 각자가 잘 판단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네 번째 추세가 좋은 종목은 휴스틸입니다. 휴스틸. 네, 휴스틸. 자, 여러분 휴스틸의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점수 주세요. 휴스틸. 휴스틸. 저도 여러분 이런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휴스틸. 자, 틱톡 0895, 예, 잘 93 좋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계속해서 뭐 사실은 바닥 이제 찍고 사부작 사부작 상승 전환된다. 다만 약간 아쉬운 것은 거래량이 아쉽다. 요 정도의 거래량이 와주길 기대하고요. 지금의 점수는 93. 거래량 팡 팡할 타이밍이 조만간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휴스틸.
자, 여러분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하고 가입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댓글 다신 분들 저도 종목 점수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다섯 번째는 차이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과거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그 다음에 가입자, 구독자 종목이었죠. 차이 커뮤니케이션. 대단히 안정적으로 보인다. 여러분 몇 점? 100점 만점에 점수 한번 줘보길 기대합니다. 차이 커뮤니케이션스. 자, 여러분 몇 점일까요? 점수를 줘보기를 기대합니다. 저도 이제 5시에 외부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마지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이 커뮤니케이션, 네, 추세 좋고요. 지금의 점수는 한 93점. 그런데 앞에 여기를 돌파한다면 오히려 95점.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 커뮤니케이션 좋습니다. 자, 차이 커뮤니케이션 끝내고요. 자, 우리 가입자분들 그리고 오늘 댓글 다신 분들만 궁금한 종목 있으면 한번 물어보면 저도 점수 한번 주고 5분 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10분만 하도록 하죠. 10분. 자, 가입자하고 오늘 댓글 다신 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만 합니다. 로보티즈. 자, 로보티즈는 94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94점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로보티즈. 자, 또 여러분. 로보티즈는 우리 예전에 주식 프리패스반, 네, 그 다음에 유튜브 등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것이고요. 다만 잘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또 중요하죠. 네, 그런 부분들을 잘 판단하길 기대합니다. 자, 아까 HL만도 오늘 나왔는데, 네, HL만도는 95, HL만도 95. 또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10분 하는데 샤페론, 네, 샤페론. 자, 샤페론은 오늘 이제 고점, 긴 윗꼬리 달았네요. 그죠? 예, 저희가 좀 매물대인 것 같습니다. 약간 불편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모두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탔기 때문에 92점. 잘 대응하길 기대합니다. JEJ, 청담글로벌. 청담글로벌이 오늘 좀 많이 떴다가 이렇게 떨어졌는데, 역시 한 92점, 3점. 밑에서 이제 서서히, 예, 잘 대응하길 기대합니다. 거래량의 증가는 좋아 보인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많이 없으니까 한 두 분만 더 하고 말겠습니다. 두 분만. 하나씩만 합니다. 예, 두 분만 더 하고. 없으면 오늘 여기서 라이브 방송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급합니다, 여러분. 예, 저도 5시까지 <laughs> 어딘가를 가야 돼가지고. 자, 여러분 어쨌거나 오늘도 수익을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 내일도 큰 수익을 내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여러분 우량주의 추세 놓치지 않길 바라고요. 자, 오늘 마지막 인사는 숫자 20. 자, 내일 모두 20% 급등하자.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여러분 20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모두 20%씩 급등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철 씨, 오상 헬스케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더욱 파이팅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두 또다시 한번 홈런을 맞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갑니다.